안녕하세요, 빌리지맨입니다. 오늘은 엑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, 어, 이거를 이제 달러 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엑셀에 어, 제가 이제 뭐 많은 부분들을 이제 계산을 좀 해보는데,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제 그 달러를 이용해서 이 고정되어 있는 값을 여기 이제 각각 각각 어, 곱해서 사업비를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헥타당 백이십만 사천 원 지원을 해주는 거고요. 그리고 김복녀분은 영 점 구팔 헥타의 이제 면적을 가지고 있고, 뭐 말자 부분은 분은 영 점 칠사 헥타. 그래서 요거를 어, 한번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기존에 제가 했던 방법은 어, 이 사업비 곱하기 이 면적, 면적을 그냥 곱해버리면 금액이 딱 나옵니다. 근데 이거를 끌어서 쭉 하려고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답인 것 같지만 <laughs> 답은 아닙니다. 그래서 달러 함수를 이용해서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러 함수는 고정을 시켜주는 함수입니다. 일단은 헥타당 백이십만 사천 원이기 때문에 이 백이십만 사천 원을 고정시켜주고요. 나머지 면적들은 다 변환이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변환되는 부분 때문에 이제 달러 함수를 붙이진 않고 그냥 그대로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는 사업비, 음, 일단은 요 뭐 변환되는 것부터 면적 곱하기 백이십만 사천 원. 이게 이제 백이십만 사천 원 고, 고정이 되는 건데요. 여기서 고정되는 지행 삼 열 이거를 이제 다 고정을 시켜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그 앞에 고정함수 달러를 다 붙여주는 겁니다. 행 앞에도 지행 앞에도 달러를 붙여주고요. 삼 열 앞에도 달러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러면 엔터 치면 이 금액이 합산이 되고요. 어, 이게 밑으로 끌어내릴 때는 이렇게 이제 십자가 표시 플러스, 요거를 플러스 표시를 다 이제 복사해서 밑으로 쭉 끌어줄 건데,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얘를 쭉 끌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어, 면적당 백이십만 사천 원을 곱한 금액들이 나옵니다. 네, 쉽죠?
다른 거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. 얘만 백이십만 사천 원만 고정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고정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 값 곱한 부분에 있어서 행, 지행 앞에 이렇게 달러를 어, 넣어주고요. 그리고 삼 열 앞에 달러를 이렇게 넣어주고요. 여기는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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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 앞에 달러를 붙여주고, 어차피 얘가 고정되는 거기 때문에 삼 열 앞에 달러가 고정되고, 이거는 뭐 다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F에 대한 면적들은 다 어, 변환이 돼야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가격이 나오고요. 어, 금액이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이 금액을 비료 포수로 좀 나눠 볼 겁니다. 야마도라 비료라는 제품에 만원짜리 뭐 제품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는 일단은 얘 나누기 만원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뭐 항상 이렇게 보면 이 부분도 뭐 다 틀립니다. 예전에 제가 좀 어떻게 했냐면 잘 몰라서 이 앞에 음, 만 원을 다 붙여주고요. 초보자분들은 아마 이렇게 좀 했을 건데요. 다 만 원을 써주고 그냥 여기에서 는 금액 나누기, 어, 나누기 해야 되겠죠. 포수를 계산해야 되겠죠. 만 원. 이렇게 딱 두드리면 백십팔 포에서 똑같이 쭉 해서 그냥 수량 나눠주고요. 수량해주고요. 그리고 이걸 아마 제가 얼마 전만 해도, 며칠 전만 해도 이거를 그냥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금액을 할, 금액을 뭐 다른 금액을 할 때는 이 숨긴 것 때문에 조금, 어, 안 되는 경우도 좀 생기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좀 전에 했듯이 는 이 사업비 금액 나누기 만 원 대신에 이 H 행에 있는 영어 앞에 달러를 붙여주고요. 그리고 삼 열 숫자 삼 앞에 달러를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러면 만 원은 뭐 항상 고정이 되는 겁니다. 그 상태에서 이렇게 끌어서 쭉 밑으로 내리면 포수가 계산이 되겠죠.
이십일 번도 이렇게 해주고, 그러면 나머지 전체 합산, 합산을 해주면, 예, 어, 이 전체 금액은 천구백육십오만 천사백육십구 원인데, 어, 만원짜리 이렇게 나눠버리면 천구백육십오 포가 되겠죠. 그래서, 음, 이 달러 함수를 이용해서 엑셀에서 더하기도 가능하고 빼기도 가능하고요. 곱하기 나누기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항상 고정시키려고 하는 행열 이 자체를 달러 함수를 앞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해주시면 쉽게 엑셀 값이나 이런 부분들을 뭐 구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